캐나다 이민부는 지난 25일 난민 신청자 등 캐나다 정부의 보호 아래 있는 이들에 대한 임시 의료 비용 지원 사업을 축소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민부의 제이슨 키니 장관은 일반 캐나다인 대부분에게 제공하지 않는 혜택을 난민 신청자 등에게 제공할 수 없다는 의사를 표시했습니다. 연방 정부는 주 정부가 관리하고 있는 공공 의료보험 가입이 불가한 난민 신청자의 보건 관련 비용을 연방 정부가 임시로 대납해주는 임시 연방 보건 제도를 시행하고 있었습니다. 임시 연방 보건 제도는 주정부 의료 보험과 상당히 유사한 형태로 제공되는데 추가로 의약품과 치과, 안과, 장애인 보조 기구까지 지원해 주고 있어 사실상 공공 의료 보험 가입자보다 난민 신청자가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와 관련한 예산이 2011 회계 연도에 8,460만 달러에 이르러. 숙소의 결정한 배경 중에 하나가 되고 있습니다. 이민부는 대부분의 캐나다에는 정부 보조로 추가 혜택을 누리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하고, 형평성 차원에서 추가 혜택을 폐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약품과 예방접종 지원에 대해서도 공공보건과 안전의위 수준에서 제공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형평성 문제는 난민 신청자가 정부 예산으로 받아온 추가 혜택을 사실상 캐나다에는 자비나 사설 의료 보험으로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부는 임시 연방 보건 제도를 응급 또는 기초적인 치료만 제공하는 수준으로 올해 6월 30일부터 바꿔 앞으로 5년간 예산 1억 달러를 절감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